안녕하세요. 빛나는 희야입니다. 오늘은 10분 내로 면역력을 높여주는 활기찬 운동 4가지를 해볼 거예요. 꿈을 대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 따라해주세요. 첫 번째 동작은 크로스잭, 오른팔, 오른다리, 왼팔, 왼쪽 다리를 서로 크로스 해주면서 뛰어주세요. 시작! 크로스, 후, 호흡 뱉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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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면역력을 기르자. 면역력을 기르자. 운동이 답이다. 운동이 답이다. 후. 자, 크로스, 크로스. 호흡해주시면서 가볍게 뛰어주세요. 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두 번째는 팔을 위에서 아래로 내려요. 어깨 올리지 마시고 등을 조이면서 앉았다가 일어설 거예요. 자, 쭉 스쿼트, 등 조이고, 스쿼트, 등 조이고. 허리가 아픈 분들은 고개를 앞으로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바닥을 보셨다가 그대로 정면 보셔도 돼요. 자, 등을 꽉 조여주세요. 꽉. 자, 앉았다가 후, 앉았다가 후, 앉았다가 후, 앉았다가 등 조이고, 하체 튼튼 등 조이고, 어깨도 펴지고. 자, 어깨도 시원하시죠? 등도 조여주세요. 꽉. 자, 꾹 앉았다가 후, 다섯, 앉았다가 여섯, 앉았다가 일곱, 앉았다가 여덟, 아홉, 자, 마지막 열. 네, 좋아요. 세 번째는 10점 만점에 10점. 자, 2PM의 노래죠. 10점 만점에 10점. 자, 팔을 앞으로 펴주시고 위로 펴주시고 요렇게 발은 옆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하시는 거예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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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10점 만점에 10점, 10점 만점에 10점. 자, 면역력을 기르자. 운동은 꾸준히. 앞으로, 앞으로. 10점 만점에 10점. 위로, 위로. 10점 만점에 10점. 위로, 위로. 운동은 즐겁게. 네 번째는 스텝 버피예요. 몸통에 힘을 주고 엎드렸다가 일어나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후. 엎드려서 하나, 둘, 셋, 넷, 후. 짚고, 뻗고, 뻗고, 모으고, 모으고, 후. 짚고, 뻗고, 뻗고, 모으고, 모으고, 후. 짚고, 뻗고, 뻗고, 모아서, 후. 자, 몸통에 힘을 주시고, 모으시고, 후. 자, 팔로 짚고, 몸통에 힘주고, 후. 자, 15개 할 거예요. 8. 자, 짚고, 뻗고, 뻗고, 모아서, 후. 자, 천천히 해주세요. 처음에는, 자, 배에, 복부에 힘이 들어가는지 잘 느끼셔야 합니다. 모아서, 후. 자, 짚고, 모으고, 후. 자, 짚고, 모아서, 후. 자, 다 왔어요. 힘내세요. 후. 짚고, 뻗고, 뻗고, 후. 자, 마지막. 똥꼬 힘. 좋아요. 이번엔 진짜 빠르게 시작! 처음부터 크로스잭. 오, 좋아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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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왔다 갔다. 자, 힘차게 해주세요. 자, 처음보다는 조금 빠릅니다. 9, 자, 10. 오케이. 하나, 신나게 움직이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자, 면역력을 기를 수 있어요. 후후. 자, 두 번째. 자, 스쿼트랑 등 조이는 거. 시작. 앉았다가 조이고, 앉았다가 조이고, 앉았다가 조이고, 앉았다가 조이고, 앉았다가 조이고, 팍팍 조여주세요. 후. 아, 힘들죠? 힘내세요. 이제 10점 만점에 10점 할 때는 우리가 좀 쉴 수 있어요. 자, 조이고. 자, 앉았다가 후, 앉았다가 후, 호흡 중요합니다. 자, 다 왔어요.
자, 오케이. 이제 10점 만점에 10점. 왔다 갔다. 위로, 위로, 위로. 자, 힘들어도 힘 좀 내세요. 할 수 있어요. 면역력. 우리는 바이러스를 이길 수 있습니다. 앞으로 10점 만점에 10점. 10점 만점에 10점. 10점 만점에 10점. 후. 마지막 스텝 버피. 자, 힘내세요. 하나, 둘, 셋, 넷. 후. 짚고 뻗고 뻗고 올려서 후. 아, 힘드네. 자, 우리 면역력 길러야 해요. 후, 셋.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짚고 뻗고 뻗고 모아서 여섯. 자, 끝까지 웃으면서 모아서 일곱. 오, 힘드네. 자, 우리 건강해져야죠. 여덟. 후. 아홉. 짚고 뻗고 뻗고 모아서 열. 자, 짚고 뻗고 뻗고 모아서 하나. 짚고 뻗고 뻗고 모아서 둘. 다 왔어요. 15개. 셋. 자, 끝까지. 하나, 둘, 셋, 넷. 넷. 자, 마지막. 자, 힘내세요. 100세 인생 화이팅! 오, 힘드네.
세월아 너는 어찌.
끝! 짝짝짝! 면역력 높여주는 운동 꾸준히 해주세요. 오늘도 엔돌핀 넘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